너 유튜브에 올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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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거 여기서 색깔 있잖아.
네, 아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줄여, 줄여야 돼!
뭐해? 엄마. 잘 가셈. 잘 가셈. 아이고.
야, 너 여기서 색깔이 올라와봐.
나 유튜브 찍고 있어. 올릴 거야, 이거. 아이고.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
야, 지티 왜 이렇게 이 사람만 찍어라, 이 사람. 이 못생긴. 어, 물.
물이다.
야, 우리 너거 이제 태워버려.
아, 싫어.
야, 너 올라.
유튜브에 올리려면 이거 아주 끝까지 찍어야 돼. 애들 다 나온다. 어머.
내 유튜브.
나 올릴 거야. 아, 힘들어. 아, 뒤질 것 같다. 아.
야, 얘는 앙대하지 마. 나 죽어.
<laughs>
나가 못 찍어버려.
야, 유튜브 올릴 거야, 이거.
앙대야.
임수연 너도 올려.
얘 뒤질래?
<laughs> 잘.
얘 근데 유튜브 어떻게 올리냐? 나 지금 나 올릴 줄 알아.
일단은 찍어, 그 다음에 여기 누르고.
유튜브에 들어가서 유튜브에 사진 올리자.
예! 어머!
이 자식이 유튜브 개발에 들어가. 유튜브에 들어가서 유튜브에서 이런 걸 왜?
제목 입력한 다음에 올리면 돼. <laughs>
야, 정한나가. 정한나 그만한다.
아, 나 다리 삐었어.
야, 이현이 정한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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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효진이 정한나 찍어서 유튜브에 올렸다?
아, 알았어.
모자이크 해라.
월미도래, 월미도, 저기 월미도.
월미도에서
음.
아,
아리가또.
고자이마스.
어? 나중에 이 편.
아리가또.
고자이마스.
고자이마스. 아리가또가 뭐야?
여기 아, 고자.
네, 여기 볼거 없어 별로.
아.
나 들어가 본 적 있는 사람 나?
나.
자랑질 없어.
재미없어.
야, 네 자랑질 아니야?
여기.
계단 되게 많아 여기. 얘들 자랑질 아니? 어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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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쩔.
아, 아, 때려.
예?
에, 에.
야, 백승호, 야, 야, 강신이야, 백승호 좋아해. 야, 나 백승호 좋아해.
어머?
백승호 좋아한다고.
어머, 백수?
야, 뒤질래?
아, 백현 좋아한다고?
백현이.
아.
안 돼. 어떻게 해요? 아, 이렇게 해서 딱 이거 하면 원래 네가 더 올리는 거 원래 판 연결.
야. 이거 마인크래프트.
뭐야? 나 와이파이 뭐.
유튜브에도 올릴 거야.
난 지금 와이파이 연결 중이라. 와이파이가 연결.
아, 지루해. 아!
포인트.
포인트 카드.
포인트 모아서 막
왜 이렇게 방구를 많이 끼냐, 얘가? 자기 똥 싸고 또 나오는 방구를 많이 껴.
내가 안 갔잖아.
너는 안 돼?
네. 우리 안 돼.
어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백수는. 아, 백수는 찍고 있잖아, 엄마.
빨리 찍어. 야, 야, 야.
야, 야, 이승현 모자이크.
야, 백사라도 찍히지 말래?
보여줘.
나 찍어보고 싶다.
자, 이 편은 나중에, 이, 이 편은 나중에, 음, 이 편은 있을지, 없을 수도 있어요.